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표정이 상당히 밝네요. 경기 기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자, 대단한 선방입니다. 공까지 낚아챕니다.
야, 뭐 아주 과감한 대시가 좋았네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안젤로 오그보나, 라모스, 마이콘, 마루앙 펠라이니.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골키퍼 피합니다만 포스트까지 벗어납니다. 오그보나, 마이카 리차즈, 아주 능숙하게 가로채는 볼, 상대방 플레이를 제대로 간파합니다. 스로잉으로 경기 계속합니다. 자, 결국 부상 때문에 일단 그라운드 바깥으로 나갑니다.
야, 지금 일단 뭐 선수는 계속 뛰고 싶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인데 부상 부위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알바, 다니엘 데로시, 이브라히모비치, 패스의 강약 조절이 기막힙니다. 자, 위험한 상황입니다. 일마즈, 마르티네스. 네, 자, 터치라인에서 들어오라는 주심의 사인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 크지 않을까 했는데 이거 지금 다시 일어섰네요. 이거 멋진 선수예요. 네.
네, 생각보다는 부상이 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경기를 계속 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빠르게 이 부상에 대한 조치를 했는데 효과가 있었던 것 같네요. 네, 일단 교체가 되는데요. 오늘 경기력은 괜찮았는데 너무 많이 뛰었거든요. 좀 지친 것 같아요. 네.
현재 리버풀이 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데로시, 다니 알베스, 나우두, 에당 아자르, 리오넬 메시. 자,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호날두, 데로시, 리오넬 메시. 공 움직임이 빠른데요. 순식간에 공을 되찾아옵니다. 아, 이 패스 연결됐다면 위험해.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크로스바 강타. 자, 골대가 거부하나요? 포스트 맞고 벗어나는 공입니다.
공 흐르면서 소유권 넘겨줍니다. 후안 마타. 리버풀은 뭐 승리의 영광은 역사적으로 아주 많이 누린 팀인데 비극적인 사건도 조금 있었고 훌륭한 팀이고 안타까운 마음을 많이 들게 하는 팀입니다.
그렇습니다. 약간 리버풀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좀 마음 한구석이 좀 이렇게 짠하다고 할까요? 그런 게 좀 있죠. 힐스보로 비극도 있고 그 이후에
환상적인 골이 나옵니다. 골키퍼의 어이없는 실수.
골키퍼는 최후방 마지막 수비수기 때문에 이건 뭐 그야말로 치명적입니다.
2대 0입니다. 다니엘 데로시, 조르디 알바, 마우두, 알베스, 데로시. 두 선수 간의 연결이 좋습니다. 가까스로 공을 잡아냅니다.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자, 주심이 경기 상황을 감안해서 추가 시간 2분을 주는군요. 라모스, 아자르, 즐라탄, 호날두. 자, 코너킥이 되겠습니다. 패스를 끊어냅니다. 45분간의 각축전. 자, 전반전이 종료됐는데, 자, 어떻게 보셨는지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합니다. 다니 알베스, 후안 마타. 괜찮은 기회인데요. 자, 상대팀 반격이 위험해 보였는데 수비가 완벽하게 차단합니다. 비달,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부락 일마스. 자, 빈 공간으로 움직입니다. 슛! 키퍼가 먼저 여유롭게 처리합니다.
역시 수비가 뒤를 좀 물러날 때는 키퍼가 저렇게 앞쪽으로 좀 튕겨 나와줘야 돼요.
아, 멋진 가로채기, 공격 차단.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메시, 펠라이니, 마타. 아, 좋은 패스. 네, 공 빼냅니다. 펠라이니, 아르투로 비달, 잭슨 마르티네스, 리오넬 메시. 네, 골키퍼 공 잡습니다.
네, 계속 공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엔 수세에 몰립니다. 리차즈, 호날두, 마루앙 펠라이니, 마르티네스. 다시 한번 패스 돌려줍니다. 오늘 혼자서 두 골입니다. 상대 수비가 저 선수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아이, 멋진 골입니다. 이게 다 볼을 워낙 처음에 잘 잡아놔서 그래요.
최고의 팀입니다. 점수가 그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후안 마타, 라모스, 계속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리오넬 메시, 그대로 막아냅니다. 일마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가로채는 나우두, 메시. 아, 패스 능력 수준이 다릅니다. 리오넬 메시, 아자르. 네, 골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골킥. 자, 멋진 패스 그리고 보기 좋은 장면들이 많이 이어집니다.
아무래도 선수들이 자신감 자체가 아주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아주 연결할 때 상당히 아주 힘있게 잘 되는데요.
네, 막힙니다. 오늘 경기 본인의 두 번째 골이 키퍼의 선방에 날아갑니다.
아, 키퍼가 이번에 저지했네요. 아, 좋았어요. 네.
안젤로 오그보나, 라모스, 펠라이니. 주심의 경기 종료 선언이 있습니다. 오늘 그야말로 압승입니다. 멋진